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투데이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이번 영상 이더리움 코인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이더리움이 580만원, 70만원 구간 지지라인 부근에서 다시 한번 반등을 지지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 현재 시점, 여러분들 이번 주 주말 정말 위험하지만 또 중요한 위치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가상화폐 시장, 특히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절대적으로 정보 없이 매매 대응을 하셔서는 안 되는 코인이다라고 먼저 말씀드리면서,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정프로가 단순하게 여러분들한테 뭐 차트나 뉴스 보면서 이더리움 상승 나올 거다, 하락 나온다, 그런 뻔한 얘기 안 드린다라는 거. 이미 이더리움 이 주포 세력들의 정보 파악 모두 끝났고, 저희 구독자분들 이번 영상 시청하신다면 이더리움 그리고 앞으로 가상화폐 시장 전반적인 흐름에 대해서 손해보지 않고 완벽하게 수익 보면서 매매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더리움의 주포 세력 정보 싹 다 오픈해드릴 예정이니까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정프로팀과 좋은 수익 결과물 함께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잠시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저희 정프로팀이 10월 한 달 동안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 정착 지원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전원입니다. 전원. 조건 없이 누구나 다 이 4,000달러 500만원 상당의 투자 지원금, 정착 지원금을 받아보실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자, 영상 시청하신 분들 꼭 영상 하단에 보이는 요 신청링크 클릭하셔서 들어오시고 신청만 남겨주시면 된다. 그럼 정프로팀 확인하고 이 500만원 투자 정착 지원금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확보하셔서 지원금과 함께 이더리움 세력 정보 활용해서 폭발적인 상승 구간 수익 알차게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더리움 설명을 이어가 볼 텐데, 자, 제가 계속 강조드렸던 그 위치에 또 와서요. 뭐 제 영상 챙겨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이 570만원, 80만원 이 강한 지지라인, 이 지지라인 좀 너무 믿지 마셔요. 이 지지라인을 무조건 깨고 내려갔다 상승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다. 물론 정프로는 여러분들한테 단순한 차트만 보고 말씀드리고 있지는 않지만 세력적으로 확인했기 때문에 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지만, 무조건 깨고 한번 깨고 내려갔다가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차트예요. 차트가 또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왜? 이미 전고점, 고점 돌파 시도가 4차례나 이루어졌지만 돌파에 모두 실패했고, 지지라인 테스트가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반등 강도가 점점 약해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 시점에서 이 분위기를 리셋 한번 시키면서 상승시키기 위해서는 이 저점, 이 지지라인 한번 깨고 물량 털어먹고 그러고 나서 상승이 나와야 되는 차트다. 근데 이런 내용들, 이런 뭐 차트 분석, 차트 보면서 뭐 차트가 어떻고 이런 지지라인이 어떻고 이런 뻔한 얘기들은 저뿐만이 아니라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사실. 근데 여러분들한테 실질적으로 뭐 차트 분석해서 뭐 어디가 어떻고 여기를 터치해야 올라간다, 여기까지 열려있다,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 사실 여러분들 매매하는데 그렇게 도움 안 돼요. 큰 도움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중요한 거는 이 이더리움이 확실하게 올라갈 수 있느냐, 떨어질 것이냐, 그럼 떨어지면 얼마까지 떨어질 것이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느냐. 이게 여러분들 도움에 실질적인 매매에 100배, 1000배 더 도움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정프로가 항상 말씀드리죠. 지금 가상화폐 시장 여러분들이 차트나 뉴스만 보고 매매 대응에서는 수익 보기가 어려울 수밖에 없는 시장이다. 자, 왜냐? 단편적으로 딱 보여드릴게요. 지금 뭐 이더리움 하반기에만 1조 원 샀다. 뭐 이더리움 투자사들이 집중 매수하고 있다. 그리고 이더리움 뉴스 검색해보면 막 고래들이 이더리움 매집하고 있다. 매집하고 있고, 뭐 고래들이 뭐 이더리움 폭발적으로 매수하고, 뭐 그러니까 긍정적인 뉴스들이 더 많아요. 긍정적인 뉴스들, 긍정적인 뉴스. 그럼 고래들이 집중적으로 이더리움 매집하고 있다. 이런 뉴스들. 그러니까 이제 아, 이더리움 고래들이 사주고 있고 뭐 큰 문제 없어 보이니까 언제든지 상승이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근데 시장 뉴스는 이렇게 나오는데 문제는 뭐냐? 이더리움의 dominance 차트를 보면 현실적으로 고래들이 그렇게 폭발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dominance가. 그러니까 상승이 이게 이더리움의 dominance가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가 고래들이 집중적으로 매수를 해줄 때지, 매수하면서 상승을 시킬 때지, 지금은 고래들이 이더리움의 가격 상승을 원하지 않고 있다라는 뜻이에요. 지금 당장에 이더리움의 상승을 원하지 않고 있다란 말입니다. 근데 이런 뉴스에 속아서 이더리움 이제 곧 상승 나오겠지, 고래들이 매집 끝나면 상승 나오겠지, 올라가겠지, 그럼 지금 사면 되겠지. 자, 그런 분위기에서 만약 여러분들이 지지라인 한번 깨지고 내려가는 움직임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여기서 만약에 580만원, 570만원 지지라인 깨고 내려가면서 순간적으로 급락하는 차트가 형성이 되면 여기서 개미들 패닉 셀 던지는 거예요. 그냥 투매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패닉 셀. 그러니까 공포심에 와, 이거 얼마까지 빠지려고 이러지? 이 지지라인 이 580만원 라인이 깨지면 얼마까지 빠지려고 여기서 하락이 시작되는 거지? 이런 공포 심리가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하락이 나왔을 때 개미들이 물량 던지고 하락이 나오면 막 투매하고 공포심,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그렇게 매매하지 마셔라. 그렇게 매매하시면 안 돼요. 결론적으로 이 자리 이탈하면서 하락 나온다고 매도 버튼 눌러주고 물량 던지는 거는 고래들이 원하는, 이 주포 세력들이 원하는 행동을 해주시는 거, 고래들의 배불려주는 일밖에 안 된다. 자, 이더리움의 세력들이 왜 지금 가격 상승을 바라지 않고 있느냐? 왜 일부러 dominance 떨어뜨리면서 코인 가격 떨어뜨리고 있느냐? 저점에서 개미들 물량 털어놓고 저점 매수하려고. 그게 전부입니다. 즉 정프로가 이번 영상에 좀 부정적으로 얘기는 하긴 했지만 이더리움의 상승 자체가 끝난 게 아니에요.
추가 상승 무조건 나옵니다. 근데 그 전에 털리면 어떻게 돼요? 이더리움이 뭐 진짜 막말로 1억까지 폭등이 나와도 여러분들이 지금 매수대 해놓은 코인들 매도 공포심리에 투매하고 물량 던지고 손해보고 나가면 100원짜리 하나 수익 못 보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그동안 해왔던 방식대로 투자하시면 안 된다. 뉴스 보고 차트 보고 맨날 똑같은 방식, 이렇게 맨날 투자해서 세력질 당하고 손해 보셨으면서 맨날 똑같은 방식으로만 투자를 하고 있다. 절대 그래서는 안 된다. 지금부터 여러분들 진짜 돈 되는 정보, 진짜 돈 벌 수 있는 정보는 따로 있기 때문에 이 정보 파악하고 여기에 투자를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이 가상화폐 시장은 오직 정프로 팀만 진짜 세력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면서 이미 4,000명이 넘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타점 공유하고 저희 구독자분들이 실제적으로 수익을 보면서 매매 따라오실 수 있도록 브리핑하고 타점 잡아드리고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보면서 매매하실 수 있다라는 거니까 영상 시청하신 분들 꼭 지금부터 혼자 투자하기 어려웠던 분들 영상 하단에 신청링크 요거 클릭하고 들어와서 신청만 남겨주시면 된다. 그럼 정프로팀 100% 무료로 이 이더리움의 세력 정보와 이런 정보들과 정확한 타점들을 실시간으로 공유받아볼 수 있는 이 정보 공유방에서 여러분들도 정프로팀과 실시간으로 의견 고려하고 궁금한 점 물어보고 타점 보면서 그대로만 따라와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을 볼 수 있는 투자를 하실 수 있도록 정프로팀이 책임지고 이끌어드릴 수 있다. 거기에 말씀드렸잖아요. 정착지원금 이벤트까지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영상 시청하시고 500만원 지원금까지, 물론 이것만 받아가셔도 여러분들이 돈 벌어가시는 건 맞는데, 자, 이 정착지원금 이 의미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정프로팀이 아무리 진짜 세력 정보, 돈 벌 수 있는 폭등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의 급등 타점 그런 정보들을 정확하게 파악해와도 뭐예요, 여러분들. 영상 보고 망설이시다가 기회 날려버리시는 분들이 진짜 대부분이 절반 이상이에요. 10명 중에 7, 8명은 고민만 하다가 눈앞에 찾아온 기회를 날려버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 왜? 아, 이 사람은 믿어도 되는 사람일까? 이 사람 믿고 투자했다 손해보면 어떡하지? 걱정이 앞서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당연히 걱정되고 좀 고민되는 마음은 이해를 합니다만, 세력들은 여러분들이 이 걱정과 고민이 끝날 때까지, 준비가 될 때까지 기다려주지는 않는다라는 게 문제예요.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다 날려버리고 나서 준비가 끝나면 뭐예요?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는 이미 끝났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그 기회 날아가기 전에 혹시나 걱정 때문에 망설여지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정프로팀이 준비한 이 정착 지원금만 가지고 먼저 시작하시라. 일단 기회 잡아 놓으시라고 그래서 준비한 이벤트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이런 세력 정보, 진짜 정보 정프로팀이 있다고 말씀드리고 백날 천날 목 터져다 떠들어도 뭐, 떠들으면 뭐예요? 여러분들이 매수하지 못하고 이것대로 대응하지 못하면 수익을 못 챙겨가는 건데, 이 500만 원이 3천만 원, 5천만 원. 이더리움 세력 정보 확인하고 이것만 타점 잡고 나와도 여러분들 최소 못해도 한 1,500만 원을 만들 수 있어요. 1,500만 원. 이 500만 원 가지고 300%, 3배, 4배 정도의 수익을 충분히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뭐예요? 이 방에 계신 분들은 수익을 보고 있지만 이 영상 보고 고민만 하시는 분들은 기회를 날려버리시는 건데, 그래서 혹시나 고민이시는 분들, 정프로팀은 100원짜리 비용 하나 받지 않고 신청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전원 이번 기회를 살리실 수 있도록 책임지고 이끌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꼭 영상 하단에 신청링크 꼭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신청 남겨주시면 정프로팀 확인하고 100% 무료로 이 500만원 지원금과 이더리움의 세력 정보, 그리고 이 세력 정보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정프로팀한테 뭐 궁금한 것도 물어보고 타점도 받아보시면서 그대로 따라오시면서 진짜 수익 볼 수 있는 투자하실 수 있도록 책임지고 이끌어드리고 있는 이 정보 공유방의 입장 링크까지 싹 다 발송 처리해드릴 예정이니까 지금부터는 정프로팀과 좋은 수익, 좋은 결과물 만들면서 재밌게 매매 이어가시면.